와.
와우. 우! 진짜.
어디 안 가요? 화이팅!
저녁은 오늘 장어덮밥 먹을 거예요. 오, 도착. 타마고 샌드인데 안에 타마고를 사용하려고 하거든요. 타마고를 굽기가 귀찮으니까 <laughs> 이거를 활용하겠습니다. 빵을 사용하지 않고 이 타마고만 사용하도록 할게요. 이런. 오. 자.
이렇게 올려요. 이렇게. 오늘은 오랜만에 하이볼을 마실 거거든요. 이거는 미니어처들인데 애플 버번이고요. 그리고 이거 리큐르고요. 사워 애플이에요. 이거는 K-사이더라는 거거든요. 사과로 만든 그런 술입니다. 맥주보다는 와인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. 일단 이제 얼음부터 18도짜리거든요. 사과 향이 많이 납니다. 얘를 이것도 도수가 은근히 높거든요. 7.5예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우! 위에 저는 라임을 넣어줄게요. 짠! 너무 맛있는데? 와우. 와사비 좀 올리고. 일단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계란이랑 같이 먹겠습니다. 이렇게 밥이랑 계란이랑 와사비, 깻잎도, 장어, 청계알. 와우. 이건 너무 큰데? 진짜 짰다봉.
장어 자체가 되게 맛있어요. 요즘에는 잘 나와. 식당에 갈 필요가 없어. 계란 추락. 오, 자꾸 왜 추락해? 진짜 대박이야. 애플 버번이거든요. 또 더해줄게요. 이게 다 애플 베이스라서 엄청 잘 어울려요. 아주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라임 2개. 건배! 와. 엄청 많이 익었어.
까까.
그래, 산책 갈까? 산책. 별이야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별이야, 기다려. 기다려. 일로 와.